あいつ、他の魔物より強そうじゃない？
厄介な相手のようじゃな。だが何としても倒して先に進まねば。
私の勝ちですわね。
어, 문이 열렸어.
おお、扉が開いたでガスよ。行ってみやしょう。
가봅시다. 근데 이건 뭐야? 이거 설마 뭐 닿으면 안 된다든가 그런 거 아니겠지? 아나 아하. 어, 깜짝이야. 무시하고 가자. 얘도 또 언제 왔어? 비누방울이 존나 아름답다. 좋았어. 여기다 존나 뿌려놓자. 지키기 위해서. 야, 너희들 잘 지켜라. 너희만 믿고 가겠다. 일단 여기 있는 놈들은 내가 다 처리해줄게. 오, 모든 몬스터를 처치하라. 뭐야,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였어? 어어. 일단 필살기. 썬더볼트를 깔아놓습니다. 세 개째, 네 개째.
ありがとう。やったわね。
자, 반대쪽에서 또 뭐가 오는데. 역시 얘네들 도움이 안 됩니다. 너희들 존재 이유가 뭐야 도대체. 제발 좀. 자, 이제 된 건가? 아, 여기로 돌아갑시다. 안 되겠어.
合点でです。
그리고 이 드워프 이 캐릭터 차지가 가능합니다. 오, 잠깐만, 얘는 아니 뭐 했다고 얘가 나오는 거야 이거. 죽겠네 죽겠어. 좋아서 돌면서 계속 기술만 사용합시다. 아!
しんどいでガス。
피제와. 와, 미치겠네 얘. 이제 디제이 자식아.
一丁上がりでガス。
자식이 때릴 시간을 안 줘. 음, 모아서 힐인드. 이게 데미지가 참 셉니다. 와, 두 방에 이게 넉다운이라니.
얘 공격이 별로 안 아파. <laughs> 얘는 이제 별거 아니야. 맞아도 육밖에 안 깎입니다.
片付いたっと。よーし、全部やっつけたわね。
오, 전부 해치웠습니다.
先に進みましょう。
아까 그 칼을 두 개 들고 있던 그 덩치가 제일 어려웠, 어려웠을 뿐이지 나머지는 뭐 별거 아니었습니다. 참, 여기, 여기로 가는 거 맞나? 예, 여기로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. 뭐지? 아까 전에 여기 표시가 안 되어 있, 있지 않았나요? 저 자식들이 말이야. 뭐야, 끝이야? <laughs>
へえ、一件落着でガスね。
허무하네. 야, 이 드워프는 좋겠다. 이쁜 애들을 세 명이나 데리고 다녀. 그런데 가서 수확이 없었어. 뭐 단서를 잡은 것도 아니고, 어, 남주인공을 뭐 구한 것도 아니야. 뭐가 바뀐 거야 도대체? 그리고 여기서 회복약을 충전해야 됩니다.
ようこそ。さあ、神に祈りよ。
야, 그냥 좀 충전하면 안 되겠니? 그렇지, 이렇게. 시간 끌지 말란 말이야.
神のご加護が。ようこそ。神のご加護があらん。
와, 얘는 이십을 모아야 돼. 와, 스킬 포인트를 아, 아까 가서 일도 못 얻었어.
ようこそ。さあ、神に祈りを。
장난하나.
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。
역시 여러 번 해야 됩니다. 탑이다 보니까 뭐 밑, 밑층부터 위층까지 올라가는 건가? 자기 너무 어려운데 이거? 아니 저 녀석 자체가 너무 셉니다. 데미지도 데미지도 그렇고 몸빵도 그렇고. 아니 양쪽에서 오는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거.
床が動きました。こ、この感じ、嫌な予感が。
ほう、部屋全体が上昇しておるようじゃ。
うーん、興味を 惹かれるわ。
그래, 처음에는 그 왼쪽 위에서 왔었죠.
一体どんな仕組みなのかしら。中央の装置から魔力を感じるわね。あれがこの部屋を動かしている。
중앙의 석상에서 마력이 느껴진다. 저 석상이 이 방을 움직이고 있어.
止まったみたいですわ。
자, 여기서 나올 거 다 알고 있다.
最 上階に着いたのでしょうか。
み、見るでガス。扉から魔物が。
氷結切り。動く床に乗ってるだけなんて退屈だもの。ちょうどいい肩慣らしだわ。
기가데인! 어, 누군지 모르겠지만 잠, 잘 잠재웠어. 자고 있은 녀석. 아주 좋아. 됐습니다. 이 용은 이제 우리 것이다.
좋아, 이제 반대로 갑시다.
また魔物。上に行くたびに現れるわね。ギガゲイン。
뭐지? 설마 안에 있으면 무적이라던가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이쪽으로 와. 버터버터 안 나오냐, 이 자식들아. 잠깐, 문이 닫혔어. <laughs> 뭐지? 잠깐만, 용이 못 나왔습니다, 밖으로. 게이드.
わかりましたわ。
잠깐, 누군가 있어? 아무도 없지?
こんなに上の方にまで魔物が入ってきてるなんて。急がなきゃ。
와, 이거 모으는 스킬이 정말 좋아. 아! 야, 얘네들 어디서 왔어? 어디서 온 녀석들이야? 트로피 획득.